신과 믿음, 그리고 구원이라는 숭고한 가치 뒤에 숨겨진 인간의 가장 추악하고 지독한 욕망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하고도 비극적인 전쟁으로 기록된 십자군 전쟁, 그 이면에 감춰진 피비린내 나는 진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은 십자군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하얀 바탕에 붉은 십자가가 그려진 갑옷을 입고 성지 예루살렘을 탈환하기 위해 당당하게 행진하는 기사들의 모습을 떠올리실 겁니다. 교황 우르바누스 2세가 데우스 불트, 즉 신의 뜻이다 라고 외치며 시작된 이 전쟁은 겉으로는 신의 이름을 내건 거룩한 성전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명분의 껍질을 한 꺼풀만 벗겨내면 그 안에는 성스러운 신앙과는 거리가 먼 인간의 세속적 탐욕과 뒤엉킨 정치적 계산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당시 유럽의 상황을 잠시 상상해 볼까요? 11세기 말 유럽은 넘쳐나는 기사 계급의 에너지로 몸살을 앓고 있었습니다. 장남에게만 모든 영지가 상속되던 봉건제도 아래에서 땅을 물려받지 못한 차남과 삼남 기사들은 칼 한 자루만 쥔 채 자신들이 지배할 새로운 영토에 굶주려 있었죠. 그들에게 성지 탈환이라는 명분은 곧 합법적인 약탈과 새로운 영지 확보라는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하층민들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가혹한 농노제와 기근 속에서 희망 없이 살아가던 이들에게 십자군 참여는 신분 상승의 사다리이자 면죄부를 통해 천국으로 가는 티켓, 그리고 운이 좋다면 동방의 금은 보화를 손에 넣을 수 있는 인생 역전의 도박과도 같았습니다. 결국 십자군 전쟁은 종교적 열정이라는 가솔린에 세속적 욕망이라는 불꽃이 만나 폭발한 거대한 광기였던 셈입니다. 이 광기가 가장 극단적으로 표출된 순간이 바로 1099년 제1차 십자군의 예루살렘 점령 당시였습니다. 자, 이제 역사의 가장 어두운 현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예루살렘 성벽을 넘은 십자군들이 과연 성지에서 어떤 행동을 했을까요? 그들은 성지에 발을 들이자마자 신의 가르침과는 정반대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종교와 나이, 성별을 가리지 않는 무차별적인 대학살이 시작된 겁니다. 이슬람교도는 물론이고 심지어 그곳에 살고 있던 유대인들까지 성 안의 모든 민간인이 십자군의 칼날 앞에 쓰러져 갔습니다. 당시의 기록을 보면 더욱 참혹합니다. 희생자들의 피가 무릎까지 차오를 정도로 흘러 넘쳤고 십자군들은 시신을 뒤져 금니를 뽑거나 뱃속에 숨겼을지도 모를 보석을 찾기 위해 시신을 훼손하는 등 인간이라고는 믿기 힘든 비인도적인 참극을 벌였습니다. 도시의 모든 금은보화는 신의 영광이 아닌 승자의 전리품이 되어 약탈당했습니다. 성지를 탈환하러 온 자들이 성지를 피와 비명으로 가득 찬 지옥으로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십자군의 타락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신앙이라는 명분은 점점 희미해졌고 그 자리를 노골적인 실리와 비즈니스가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그 절정이 바로 제4차 십자군 전쟁입니다.
이 사건은 십자군 역사상 가장 어처구니 없고도 충격적인 배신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원래 목적지는 이슬람권이었지만 배를 빌려준 베네치아 상인들에게 막대한 빚을 진 십자군들은 돈을 갚기 위해 경로를 틀어버립니다. 그들이 향한 곳은 놀랍게도 이슬람 국가가 아닌 같은 기독교를 믿는 형제 국가인 비잔티움 제국의 수도 콘스탄티노폴리스였습니다. 당시 세계에서 가장 찬란한 문명을 꽃피웠던 콘스탄티노폴리스는 성전이라는 이름으로 위장한 기독교 기사들에 의해 철저히 파괴되었습니다. 성당의 보물들은 파헤쳐졌고 수천 년의 역사를 간직한 예술품들은 녹여져 금괴가 되었습니다. 같은 신을 믿는 형제의 등에 칼을 꽂은 이 사건은 십자군 전쟁이 더 이상 종교 전쟁이 아닌 추악한 이권 다툼이자 침략 전쟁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전 세계에 폭로한 꼴이 되었습니다. 신앙의 이름으로 시작된 전쟁이 결국 신앙을 가장 잔혹하게 짓밟는 결과를 초래한 것이죠. 이 비극적인 전쟁의 막후에서 가장 큰 이득을 챙긴 이들은 누구였을까요? 바로 베네치아와 제노바 같은 이탈리아의 상업 도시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전쟁은 성스러운 고난이 아니라 막대한 수익이 보장된 노다지였습니다. 기사들을 실어 나를 배를 만들고 전쟁 물자를 조달하며 성지에서 약탈한 물건들을 유럽 시장에 내다 팔아 그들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부를 축적했습니다. 전쟁터에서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동안 상인들은 장부의 숫자를 계산하며 전쟁을 철저히 비즈니스의 수단으로 이용했습니다. 신이 원하신다는 외침은 사실 돈이 원한다는 상인들의 속삭임에 다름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결국 200년 가까이 이어진 십자군 전쟁은 성지 탈환이라는 목표를 이루지 못한 채 실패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그 전쟁이 남긴 상처는 오늘날까지도 아물지 않고 있습니다. 신의 뜻이라는 명분 아래 자행된 무차별적인 학살과 약탈, 그리고 배신의 역사는 이슬람 세계와 기독교 세계 사이에 지울 수 없는 증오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중동 지역의 깊은 불신과 서구 사회를 향한 갈등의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면 바로 이 십자군 전쟁이라는 비극의 현장과 마주하게 됩니다. 정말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사랑과 평화를 가르치는 종교가 어떻게 가장 잔인한 살육의 명분이 될 수 있었는지, 그리고 인간은 자신의 욕망을 정당화하기 위해 얼마나 거창한 이름을 가져다 쓰는 존재인지를 십자군 전쟁은 뼈아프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의 이름으로 포장된 인간의 탐욕은 결국 그 어떤 악마보다도 잔혹한 결과를 낳는다는 것, 이것이 우리가 십자군 전쟁이라는 추악한 침략의 역사를 통해 반드시 기억해야 할 교훈일 것입니다. 성스러운 전쟁이라는 탈을 썼던 이 끔찍한 연대기는 단순한 과거의 기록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명분과 실리 사이에서 갈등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 정의를 외치는 인간의 본성은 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수백 년 전 예루살렘 성벽 앞에서 칼을 휘두르던 기사들과 그들을 이용해 배를 불리던 상인들의 모습이 오늘날 우리의 모습 어딘가에 투영되어 있지는 않은지 자문해 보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본 십자군 전쟁의 진실 어떠셨나요? 신앙이라는 이름의 방패 뒤에 숨겨진 인간의 적나라한 탐욕이 우리에게 던지는 묵직한 메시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십자군이 예루살렘 성벽에 남긴 것은 신의 영광이 아니라 인간의 이기심이 빚어낸 거대한 흉터였다는 사실을 말이죠. 이 증오의 역사가 반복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역사의 진실을 똑바로 마주 보아야 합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십자군 전쟁이 남긴 이 깊은 불신의 씨앗이 언제쯤 완전히 거두어질 수 있을까요? 아니면 여전히 우리는 또 다른 형태의 십자군 전쟁을 치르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자극하고 가슴을 울리는 더 흥미로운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생생한 역사 이야기였습니다.